타격한다는 느낌으로 탁 쳐주시면 훨씬 정확한 타구가 나올 수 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김정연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은 공의 어느 부위를 보고 타겟팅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공을 보면 도대체 이 공의 어느 부위를 봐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드라이버, 아이언, 웨지 다 정해드립니다. 자, 드라이버를 딱 쓰면 자, 우리 공이 가운데보다 왼쪽으로 갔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해요. 드라이버를 칠 때는 맨날 뺨을 쳐라, 뺨을 쳐라 하는데 여러분 아닙니다. 드라이버 칠 땐 역시 뒤통수를 <laughs> 때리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. 자, 바로 이 뒤, 오른손으로 뒤통수를 빵 때리는 느낌이 있게 하려면 어딜 봐야 돼요? 우리가 뒤통수를 봐야 뒤통수를 때릴 거 아니에요. 그쵸, 여러분? 그래서 공을 딱 치려고 그러면 드라이버는 어딜 봐야 된다고요? 공의 뒷면. 그래서 공을 보게 되면 이 옆에 이 면을 보고 치시면 되는데 이 면이 딱 보이게. 그래서 이 공의 뒤통수를 팡 쳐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드라이버는 요 면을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? 짠! <laughs> 이제 아이언입니다. 자, 아이언을 칠 때는 자, 우리가 아이언을 가격할 때는 항상 맨날 그러죠. 다운 블로우로 쳐라, 다운 블로우 쳐라. 그렇기 때문에 공의 뒤통수를 때릴 수는 없습니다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공의 정수리를 때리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아이언은 어디를 보고 쳐야 되지? 하시는 분들, 자, 아이언은 약간 이 뒤는 아니고 옆을 때린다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어디요? 지금 제가 만지고 있네. <laughs> 자, 우리가 다른 사람의 뺨을 때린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옆은 옆인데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. 자, 그러면 이게 완벽하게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, 어, 지금 내 표정이 좀 그랬나? <laughs> 자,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? 이렇게 때릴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좀 찰싹 소리가 나야 되니까 드라이버는 뻑 소리가 나잖아요. 그래서 아이언은 찰싹 소리가 나니까 어떻게? 뺨을 찰싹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아이언은 약간 이 비스듬한 면에 사, 이 대각선 방향을 보시면 되는데 그것도 약간 이 옆쪽으로, 그래서 요렇게 내려오는 대각선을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공을 치실 때 어떻게 치면 된다고요? 뺨을 치듯이 찰싹 때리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은 웨지입니다. 자, 이 웨지는 우리 아까 아이언 얘기할 때 제가 약간의 힌트를 드렸어요. 자, 이 웨지는 어디 보면 치냐면 정수리. 왜냐면 이 정수리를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자, 이 공을 칠 때는 우리가 약간 체중이 왼쪽으로 가고 살짝 공을 오른쪽에 놓잖아요. 근데 앞면을 보게 되면 내 머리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 옆을 보려고 하면 또 이렇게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냥 위에서 내려다 보는 느낌으로 공의 가운데 바로 위에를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수리를 보고 거기를 타격한다는 느낌으로 탁 쳐주시면 훨씬 정확한 타구가 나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웨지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, 우리? 탕 떨어뜨려 주는 거잖아요. 그 탕 떨어뜨려 주는 거를 정수리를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공의 위치에서 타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훨씬 좋은 타구를 만들 수가 있고요. 또 드라이버 뒤통수, 아이언, 뺨, 웨지는 어디요? 정수리를 보면은 정확하게 타겟팅을 하는데 훨씬 도움이 주고, 거기다 아주 작은 점을 그려놓듯이 생각을 하면서 보게 되면 훨씬 우리가 주의 깊게 골프를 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주의 시야를 확 넓었던 걸 쭉 좁혀서 너만 보인단 말이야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공을 잘 칠 수가 있겠죠. 오늘 제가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